씨발년아, 너무 망신.
뭘 망신스러워.
좀
아니 입술 또 왜 지워졌어? 내가 미치겠다 너 때문에.
키스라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아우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. 망신.
이게 불법 아니에요, 제가.
아니 빨려도 세상에. 아니 혓바닥을 빨려도 외지간히 빨았네. 맛있었어? 맛있었어?
누구?
너
그냥 개주인이야. 미친년아, 야, 그지?
오늘 또 이 탄이네. 응?
미친년 지랄하자, 미친년아.
이 탄. 오늘 너무 이쁘다 미래야.
아, 월세, 월세 준다 그래서.
아 잘했어요. 잘했. 예, 죽으면 죽으면 썩어질 뭐 입술 좀 주면 어때? 아유, 알았어.
아니잖아. 입술 한 번 주고 누구인데, 아니, 그, 난 가만 있어봐, 씨발.
빨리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알았어. 들어가. 들어가. 들어가.
나도 그냥 빨리 가고, 집에 가서 자고 싶어.
아니 근데 오늘 오늘따라 입술이 너무 번졌다.
누가?
자세 가만 있어. 네가 <laughs> 누가 무슨 누가 누가
개똥 같은 소리. 야, 이상하게 집에 가서 빨리 자고 싶다.
지워진 입술 너무 섹시하다 오늘.
개똥 같은 소리 잡아요, 씨발. 예, 그래도, 야, 예, 내가 한 번 해주고 다음 달 월세까지 다 받을까봐.
알았어, 고생했어. 알았어. 즐기세요. 외로우니까. 그래, 그러게 낫지.
아, 그런데, 너는 여기 솔직히 치지 마, 나는, 나는 들어갈 테니까.
그래. 알아서 안 찍어. 안 찍, 알았어, 안 찍을게.
야, 약속해, 약속해.
안 찍을게. 알았어, 빨리 들어가. 알았어, 약속해. 알았어.
씨발년아.
아, 알았어, 빨리 들어가. 알았어, 빨리, 알았어.
나는 쌀 들어간다.
응, 알았어, 들어가.
여기 들어오면 너 찍으면 안 돼.
응, 알았어. 응, 알았어. 안 찍을게, 안 찍을게.
어, 너, 아우, 아우, 씨발년아.
알았어. 아우, 오케이. 아우, 빨리 들어가.
이번 달 월세까지 받아. 났어, 났어, 났어. 어, 문 닫을 거야. 어.
<laughs> 아우, 우리 미래 이 탄. 아우, 좋아요, 미래야. 행복. 어머, 왜요, 이걸.